자, 유개미 입장하십니다.
자, 개미 뜬 뜬 신나 뜬뜬.
개미는 뜬뜬 오늘도 뜬뜬 열심히 뜬뜬.
자, 개미들이여 나에게 힘을 줘.
줘.
오늘은 소소한 재테크.
맞아요.
재테크의 신. <laughs> 유하영 마음.
유개미님을 모시고.
근데 사실 고백을 하자면 재테크라고 했지만 잃은 돈이 어언 2, 30은 되나?
네. 아, 그러니까 뭐 그냥
아니, 조금밖에 안 잃었네.
왜 오빠도 생각보다 조금밖에 안 잃었다고?
조금 이렇게 모을 수 있는.
정말 조금씩이에요.
<laughs> 몇 원.
근데 되게 커져요.
티끌 모아
태산.
티끌.
태산이다.
맞아.
<laughs> 좀 소개를 해보려고.
티끌이라도 모아보자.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자, 첫 번째.
캐시워크.
캐시워크 이거 우리 엄마도 하는 것 같아.
넌 안 해?
전 안 해요.
나도 안 해.
너도 안 해? 아니, 왜 안 해?
이게 걸으면 돈이 되는 그런 거죠?
맞아, 맞아, 맞아요.
이거 아이폰에도 있어요?
에?
아이폰은 잘 안 깔려.
아니야, 우리 남편 해.
아, 정말?
아이폰인가 형?
아이폰이에요.
아.
내 핸드폰 어디 갔지?
<laughs> 이걸로 얼마나 벌었어요 지금?
나 근데 얼마 못 벌어서. 왜냐면 나는 차를 끌고 다니잖아요.
아, 맞네 맞네.
근데 만약에 뚜벅이다 하면 하루에 100원씩은 모일 수 있어요.
있어 있어.
근데 100원 모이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렇지.
만보를 걸어야 돼. 나는 이거 하면서 내가 이렇게 조금 걷나?
만보를 걸어야 100원을 준다고?
네.
약간 일석이조지. 건강도 챙기고 뭐 만보 걸었네?
맞아.
100원도 쌓였네?
맞아요.
이런 거죠.
맞아요. 그래서 최대 100원이에요. 하루에. 만보.
아, 만보
네. 그러면 근데 만약에 만보씩 내가 30일 걸었으면 얼마야?
3,000원.
그렇죠.
커피 한 잔.
그렇죠. 근데 우리 남편 같은 경우는 막 치킨도 사 먹고.
<gasps> 오!
아, 형부는 자전거를 타고 출퇴근을 하잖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많이 걸으시는 분들은 이런 거를 소소하게 모으면 커피 한 잔은 솔직히 땅 파봐 100원 나와 안 나와?
그거 안 나오죠 요즘에.
그죠?
알지.
아, 설치 중이에요.
했어요?
저도 설치 중.
아, 근데
저희 엄마는 캐시 슬라이드로 거의 14만 원 정도.
근데 캐시 슬라이드는 뭐야? 나 그걸 몰라.
슬라이드는 앞에 이렇게 바탕화면에 광고가 뜨는 거예요. 거의 14만 원 정도?
야, 대단하시다 진짜.
진짜 장난 아니죠.
진짜 대단하시다.
엄마 보면서 오늘 또 2만 원 입금 들어왔다 약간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진짜 그런 게 쏠쏠하더라고.
그러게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진짜 쏠쏠하네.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맞아요. 아, 지금 방송해야지.
<laughs> 방금 돈 벌 생각에 <laughs> 얼마 전에 커피 사 먹은 거예요?
지금 자꾸 가요. 그래. 맞아요. 아직도 7,500원 있다고.
요런 게 또 소소한 재테크가 있고.
그쵸, 그쵸, 그쵸.
언니 그것도 있잖아. 영수증 찍는 건 뭐야?
영수 찍는 건 뭐냐면 저도 이거 맘카페에서 알게 된 거예요. 내가 어디에서 물건을 사면 영수증을 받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네이버에 이게 마이플레이스 뭐 그런 데 인증을 해.
맞아, 인증하는 게 있어.
처음 간 곳은 50원씩 쌓여요, 적립금이. 그래서 내가 만약에 뭔지 알죠?
뭔지 알아.
내가 뭘 구매를 한다 그러면 네이버 페이로 그걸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맞아. 이거 네이버는 진짜 우리 오빠도 자기 내가 돈 벌게 해줄게 이러더니 내 거 가져가더니 뭐 이렇게 구매 확정을 안 해놨냐고. 구매 확정을 다 누르고 사진 후기를 다 하니까는 갑자기 2만 원이 생긴
그래! 그래!
맞아요,
거야.
야, 얼마나 많이 쓴 거야?
맞아요.
2만 원이면?
얼마나 쇼핑을 많이 했고 얼마나 쇼핑 구매 약정을 안 했고 그냥 자동으로 해놓고.
안 했어. 그래, 안 해놔가지고.
야, 나 지금 문화 충격이야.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게 또 모르는 사람들이 이렇게 허비하고 있는 거죠.
그래, 내 우리 남편도 알려주고 우리 형님도 알려주고 다 알려줬단 말이야.
또 하나가 있어요.
뭐.
동전 모으기.
그래.
적금이었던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나도 그거 해놨어.
아, 동전 모으기는 알아요?
네, 알아요.
어떤 거예요?
그게 그 은행에서 이제 은행에 들어오는 통장을 관리를 하잖아요.
응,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내 은행에 30,170원이 있어.
응, 응. 아, 어.
170원을
100원, 170원을 알아서
적금 빼주는 거야?
적금으로 빼주는 거야?
빼주는 거야.
어.
잔돈을 얘네가 빼가가지고 따로 만들어주는 게 있는
어,
아, 오.
거지.
어.
그거랑 그다음에 카카오톡에서도 카카오톡으로 카카오페이로 결제하면은 리워드 오잖아요.
음.
알깨기.
막 2원, 3원,
어.
그건 뭐야?
12원 이렇게 와.
맞아요.
카카오페이로 결제를 하면은 payback이 오는 거예요. 몇 원씩.
맞아.
어.
그것도 그걸 모아서 펀드로 해주는 거가 있고.
맞아, 맞아.
음.
저는 또 26주 적금하고 있어요.
어. 그건 뭐예요?
그건 26주 동안 1만 원, 그러니까 최대 1만 원씩 증액을 하는 거지.
음.
1주차는 1만 원, 2주차는 2만 원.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20주차는
야, 근데 이거 너무 크다. 얼마야?
20만 원.
20주차는 20만 원, 그 다음 주는 21만 원 내야 돼.
아, 그렇게 되는 거야? 근데
혜택도 주고 이번에 이마트랑 같이 해가지고 이마트 상품권도 좀 뭐 할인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주고 적금을 조금 이렇게 소소하게 하는 재미가 있잖아.
어. 오, 주고. 응, 맞아요.
그 26주니까 6개월이면 다 끝나니까 그런 것도 좀 소소한 게 있죠.
어. 어.
이게 또 요즘 은행별로 요번에 새로 신상품 나와서 엄청 높게 쳐주는 거 있으면은
응. 어.
음.
그렇게 다들 갈아타면서 바꾸더라고요.
맞아.
어.
아, 그 아는 사람들은 또 이렇게 한다고.
그래. 그 다 부자가 된다고 이런 거 넣어가지고.
<laughs> 부자가 되는 거야?
아니야! 그래도 집은 못 사.
생활 속에서 이런 거 하면 또 소소한 행복이잖아요.
그럼요.
재미고.
재밌어.
자, 그럼 이제 재미를 걷어내고 언니 주식 얘기해봐요.
맞아, 맞아. 어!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오늘 아침에도 이건희 회장의 별세 소식을 언니가 제일 먼저 전해줬어.
맞아, 그래서,
솔직히 제가 여기저기 테마주도 넣어보고 근데 이게 함부로 넣으면 안 되더라고.
음, 음,
그러니까 좀 모르잖아. 초보들은 좀 많이 범하는 실수가 나였어. 그러니까 내가 들어가면 물려.
어,
못 나와.
이걸,
사람들이 이렇게 올려놓고 내가 들어가기만 하면 자꾸 물리는 거야.
이번에 빅히트가 그런 경우였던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똑같은 경우예요.
어, 공부를 해야 돼.
그래서 좀 공부를 했지. 근데 공부를 엄청 해야 되더라고.
어, 음,
나는 못하겠다 그랬더니 그럼 너 같은 애들은 그냥 우량주에 넣어야 된다. 그래서 우량주에 그냥 삼성에 넣었어요.
삼성, 현대, LG 막 이런 데
그렇게 해야 돼요.
어어어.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냥 보지 않고 그냥 묻어두는 거지.
음,
그냥 어차피 내가 이거를 10년 뒤에 열어볼 거라고 생각하고 배당금이 들어와요.
음, 음, 음.
근데 은행에 넣으면 이자 얼마 안 되잖아,
어,
음,
그쵸.
사실은. 봄, 여름, 가을, 겨울 배당금이 들어와요.
음. 이자가 줘요?
주마다. 그쵸, 그쵸. 그런 식으로 들어오면 그걸 또 한 주를 사. 그러니까 주수를 늘려서 배당금을 많이 높이는 거예요.
아,
근데 이게 물론 이게 주식이라는 게 단점이 원금을 보장할 수 없는 게 있지만 우량주에 넣으면 좀 그래도 안전하잖아요.
그렇지. 어,
미래를 보고 넣는 거예요.
묻어두는 거지.
네, 묻어두는 거예요.
아니,
그리고
그래.
그런데 우리 언니가 그 테스트 해봤잖아요.
그럼요.
뭐가 나오셨어요?
마이너스 40에 <laughs> 마이너스 40점에 한강물이 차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량주인 거 봐요.
그래요. 그러니까 안전하게.
근데 너는 많이 나왔다며.
나 22% 나왔어.
얘 같은 애들이 주식해야
안
아,
돼.
하잖아요, 근데.
잠룡, 잠룡. 근데 돈이 없어서 못 넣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내가 이거를 꼭 말씀해드리고 싶어서.
<laughs>
왜냐면 내가 나보다 한창 열 몇 살 많으신 선배한테 이거를 5년 전에 결혼하기도 전에 들었어.
음, 음, 음. 들었어.
그때 삼성 주가가 38,000원이었어, 한 주당. 그래서 선배가 나한테 지혜야 진짜 앉혀놓고 얘기를 했거든. 한 주씩만 넣어.
지금 너,
근데 내가 그때 38,000원 나 지금 나 살기도 바쁜데 내가 이걸 왜 넣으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어른 말을 들었어야 되는 거야.
이거 있어요.
<laughs>
우리 이모부가 얘기해 주셨는데 주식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 근데 이 그래프를 더 이렇게 멀리서
멀리 봐.
멀리서 보면
지켜보면은 이게 내려가도 이 모든 그래프가 올라가는 선이래.
조금밖에 안 돼가는 거지? 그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안다는 거.
그래. 사실은 목돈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있을 때.
있을 때 조금씩 조금씩 넣는 거죠.
있을 때 조금씩 해야 돼.
맞아.
공부를 좀 해보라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내가 내 돈 줄게 오빠가 해. 내가 이랬다?
<laughs> 어.
그랬더니 아 자기는 체질이 아니래. 그냥 너 그냥 잃어도 되니까 해보라고.
해보라고. 아, 형부는 요런 게 멋있어.
멋있어요.
해보라고.
그러니까 돈을 좀 줘봐. 내가 좀 넣어놓을게.
조금이라도 벌어보려고 힘내고 있답니다.
<laughs> 맞습니다.
이 개미들 짤이 돼도
그래요.
맞아, 맞아.
유명하잖아. 왜냐면 요즘 20, 30대가 너무 돈 벌기 힘드니까 이런 식으로밖에 우리가 돈 벌 수 있는 길이 없다 보니까는.
맞아요. 아, 너무 웃겨. <laughs>
우리 컨텐츠에 20, 30대가 되게 많잖아. 특히 20대들.
맞아요. 음.
근데 큰일 났어. 20대들이 지금 자기 돈으로 하지 않고 이걸 대출을 받아서 하는 거야. 나는 그거는 아닌 거
안
근데
봐.
돼.
우리도 형님이 증권사에 오래 계셨잖아요.
계시죠?
주식이랑 절대 손대지 말라고 하시긴 했었어.
또
제일 현명한 거는 안 하는 게 제일
그래.
그래.
현명하다 이렇게도 얘기했지.
그래. 맞아.
할 거면 우량주 하시고.
우량주 해야 돼, 우량주. 배당금 받고.
<laughs> 너무 웃겨.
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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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차.
현차, 현.
귀여워.
카카오 동학개미, 네이버 동학개미. 아, 이 그림 너무 귀엽다.
이것도 사실 내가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목돈도 있어야 되고
맞아요.
맞아. 난 항상 목돈이 문제인 것 같아.
마음도 있어야 되고.
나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분산 투자야. 그래서 주식도 조금 넣고 이것도 조금 하고 다.
그래.
그래요. 지금까지 걸으면서 3,000원 모았던 하영님의.
예, 맞습니다.
<laughs> 요렇게 또 소소한 재테크 알고 계시면 댓글에 또 달아주시고, 물론 티끌 모아 티끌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치.
그래, 커피 한 잔이라도 먹자.
그래!
그래.
화이팅!
화이팅이다, 화이팅!
개미는 뚠뚠 오늘도 뚠.
뜬, 뜬.